안녕하세요. 토목공사와 건축공사를 시공하는 종합건설사 주식회사 세림건설입니다. 오늘은 철골조 조립식 창고 건축 방식과 철골구조 공장 건축 방식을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이 방식은 효율성과 경제성, 그리고 유연성 등 다양한 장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건축주들이 철골조 조립식 시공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철골조 건물의 건축 방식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 꼽은 것은 효율성입니다. 조립식 창고와 철골구조 공장은 제작된 부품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건축됩니다. 이는 공사 기간을 크게 단축시키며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표준화된 공정을 바탕으로 시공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 효율적인 건축 공사를 가능케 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경제성입니다. 철골구조 공장 건축의 시공 방식과 조립식 창고 건축 시공 방식은 일반적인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비해 경제적입니다. 공장에서 미리 제작된 자재를 간편히 조립하는 방법으로 건축 공사를 진행하므로 작업 공간을 줄일 수 있고 인건비와 재료 사용의 경제성을 높여 총 건축 공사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며 공사 기간의 단축으로 인해 간접비 역시 절약할 수 있어서 매우 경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 꼽은 것은 유연성입니다. 철골조 건물 건축 방식은 설계 변경이 용이하고 리모델링 등 구조의 변경이 다른 공법에 비해 쉽습니다. 조립식 창고 건축 방식과 철골구조 공장 건축 방식은 공간의 배치와 크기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 비교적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확장 증축이나 재건축도 용이하여 미래의 변화에 대응하기 쉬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철골조 창고 건물과 철골구조 공장 건물은 재사용이 가능한 재료를 활용하여 자원순환의 역할도 일부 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수명이 끝났을 때 일부 부품을 분해하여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자연환경 보호에 기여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론 사회적 비용을 절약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앞에서 알아본 몇 가지 장점 때문에 조립식 창고 건축과 철골구조 공장 건축 공법은 이러한 장점을 통해 많은 건축주들에게 선택받고 있습니다. 빠른 공기와 경제적이고 유연한 건축 시공 방식을 원하는 건축주에게 조립식 창고 시공 방법과 철골구조 공장 건축공사 시공 방법은 최적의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도 공장이나 창고 또는 상가 빌딩을 건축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주식회사 세림건설을 시공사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세림건설은 종합건설사로서 철골조 건물 시공에 전문화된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건설사입니다. 공장, 창고, 상가, 빌딩 등 건물의 철골 구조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건축물 건축을 전문으로 시공하는 세림건설에서 알려주는 철골조 건물 시공 방식의 장점을 확인했습니다. 토목공사와 건축공사 비용 상담과 공사비 견적서 의뢰는 주식회사 세림건설을 통하세요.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설나라 TV에서는 함께 동반 성장할 협력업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열정으로 함께할 건축공사업체, 토목공사업체, 건설자재, 도소매 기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 개발과 홍보 역량 강화로 미래 비전을 함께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